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사무엘상 18장 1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8장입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그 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검복과 칼과 활과 도 그에게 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우리가 돌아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호와의 집의 모든 성에서 나와 노래하며 춤추며 도구와 종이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분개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죽이고 내게는 천천만 하더니 그가 본 것이 나 말고 무엇이냐. 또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임하되 그가 집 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긍휼과 같이 손으로 죽음을 당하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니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네 친척이냐? 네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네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랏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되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니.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일어나게 하여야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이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사울아 오며 그들이 마라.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그의 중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아멘. 다 같이 아멘. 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우리 성도 여러분들 각 사람 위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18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앞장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놀라운 일이었죠. 다윗의 대승을, 다윗이 이김으로 이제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대상으로 해서 대승을 거두는 놀라운 일을 일으켰습니다. 그 이후에도 다윗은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는 일마다 성공하고 승리하고 그가 지혜롭게 행하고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 다윗을 좋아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사울 왕의 아들이죠. 이제 곧 사울을 이어 왕이 될 만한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다윗을 사랑합니다. 여인들이 노래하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라고 노래해요. 여인들이 다윗을 기뻐합니다. 백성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울의 딸인 미갈도 다윗을 좋아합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한 사람. 사울만 싫어합니다. 사울만 다윗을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왜 싫어했나요? 오늘 말씀에 보면 좀 안타까운 것은 사울이 죽인 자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는 이야기를 들어요. 그래서 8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듣고 8절에 이랬어요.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좋아하고 다 좋아하니까 이제 나는 끝났고 이 다윗이 왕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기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시기하는 마음이 들어오면 미워지죠, 사람이. 근데 시기라고 하는 마음은 하나님 주신 마음 아니에요. 네. 하나님은 시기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아요.
아멘.
왜냐하면 사람은요, 다 다른 모습으로 귀해요. 사람은 다 다른 모습으로 귀해요. 그래서 사람은 비교 대상이 사실 아니에요. 다 다른 모습으로 다 귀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오실 때는 누가 더 귀하다 이게 아니라 모두가 귀해요. 그러므로 시기한다는 것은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 악한 영이 주는 마음이에요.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시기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거 하나님 주신 마음 아니에요. 분명히 사탄이 주는 마음. 그래서 걸려 넘어지면 안 되고 시기하는 마음을 잘 지혜롭게 이겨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마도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지 않고 다윗을 품었다면 아마 사울은 더 큰 사람이 됐을 거예요. 네. 그거 못했어요. 그날 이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했다고 오늘 말씀에 나오죠. 주목하여 봤어요. 또 왜 싫어했을까요? 또 싫어한 이유가 있어요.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서 다윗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사울이 알았어요. 그래서 두려웠어요. 여러분, 누군가가 하나님이 함께한다. 아, 저 사람 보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와 가까이 지내고 그와 사귐을 가지고 그와 잘 지내고 그래야죠. 그러면 그 영향이 나에게도 미치잖아요. 좋은 거죠. 그래서 더 가까이 하고 더 잘 지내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싫었어요. 그게 싫었던 거예요. 두려워했다고 나와요. 14절에도 이렇게 나오죠. 14절에도 보면 14절 15절에 보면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다 지혜롭게 잘해요. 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니까 그가 지혜롭게 잘했어요. 그래서 15절에 보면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그가 지혜롭게 하는 걸 보니까 두려워, 겁이 나. 이게 참 안 됐죠. 네, 불쌍하죠. 사울이 참 불쌍해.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얼마나 싫은지 악령이 그에게 임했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타지 않습니까? 그때 창을 던지죠. 두 번이나 던졌는데 다윗이 안 죽었어요. 아마도 사울은 창을 잘 던졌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던졌는데 안 맞았어요. 왜 안 맞았죠? 사울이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죠. 하나님이 그를 도우신 거죠.
아멘.
보호하신 거지. 그러면 보호하셔서 안 맞으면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유, 내가 왜 그랬을까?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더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 사람과만 함께 하는구나. 싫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 무슨 길을 가는 건가 하면 망하는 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소중히 여겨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과도 함께 하세요.
아멘.
그런데 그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따돌리고 뭐 이렇게 하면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죠. 결국에 이 사울이 이 다윗을 죽이고 싶어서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게 하자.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가져와라. 그러면 내 딸과 결혼시켜주겠다. 그래서 다윗이 몇 개 가져와요? 100개 가져오라는데 200개 가져오잖아요. 200개 가져오. 참, 예. 그래서 결혼을 하죠. 예, 미갈과 결혼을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괴로워요. 죽으라고 시킨 건데 배나 더 잘해가지고 가져오니까 얼마나 싫겠어요. 예, 죽을 줄 알았는데 죽기는커녕 대승을 거두고 오니까. 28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28, 29절에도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어요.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함으로 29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이게 무슨 일이에요? 다윗이 뭘 잘못했어요? 다윗은 잘못한 게 없잖아요.
아멘.
열심히 일한 거 외에는, 열심히 전쟁 한 거 외에는 잘못한 게 없는데 이런 미움을 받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눈을 가져야 돼. 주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는 것이 축복의 통로예요.
아멘.
근데 주님이 좋아하는 사람을 같이 좋아하고 주님이 싫어하는 사람을 함께 싫어하고 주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바라보는 것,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주님과 같은 마음을, 주님과 같은 것을 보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감으로 여러분 주님의 뜻과 역행하는 사울처럼 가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다윗처럼 걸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고 하나님 안에 사랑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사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가 되지 않게 도우시고 다윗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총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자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역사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